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링컨 뉴 MKZ 2.0 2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6년식, 주행거리는 63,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네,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시면 살균 소독 인증까지 마쳤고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쪽도 쭉 살펴보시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네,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 스크래치 깨짐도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보시다시피 손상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6.05로 70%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 네, 스크래치 살짝 있네요. 많이 신경 쓰이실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도어 쪽도 쭉 살펴보시면 네, 도어 쪽에 스크래치 문콕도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도 네, 손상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6.97로 거의 90% 정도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고요. 다음으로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쭉 보시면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쭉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제 트렁크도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도 잘 되어 있네요. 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손상 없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네요. 도어 쪽도 살펴보실게요. 네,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네, 손상 보이지 않고요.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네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63,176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있고요. 차 간격 조정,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세요. 네, 핸들 왼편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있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위쪽 선루프 개방감 좋게 보여주고 있네요.
네, 작동도 잘 되고요. 다음으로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센터 fascia 쪽 스타트 버튼 있고요. AV 시스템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다음으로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쭉 보시다가 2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2열 탑승했고요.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요. 에어컨 송풍구 있고 바닥에 매트 깔아 두셨네요. 가운데 보시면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도 쭉 보시면 굉장히 좋고 위쪽 선루프 개방감 좋게 2열까지 보여주고 있네요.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셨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 그 앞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앞쪽으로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언더커버로 저희가 위쪽에서 살짝 보여드리고요. 쭉 보시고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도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링컨 뉴 MKZ 2.0 2세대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